자발적 회복입니다. 기존에 학습한 내용을 잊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기존의 학습 내용을 저장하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매우 필수적입니다. 자극 일반화 현상입니다. 그럼 고전적 조건화 들어보셨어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심리 멘토 박세니입니다. 그럼 고전적 조건화 들어보셨어요? 심리학 책에서 꽤 많이 나오죠. 오늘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고전적 조건화는 1904년 노벨 생리의학상 수상을 한 그 파블로프가 발견한 현상이에요. 그는 원래 개의 소화 현상을 연구하는 생리학자인데 개한테 고기가루를 먹인 다음에 그 타액 분비를 관찰하는 거였습니다. 예상과 달리 고깃가루를 줬을 때뿐만 아니라 접시를 보거나 연구원의 발자국 소리를 듣거나 문이 열리는 소리를 들었을 때와 같은 그 먹이와 관련된 그 다양한 자극이 있을 때에도 개가 타액을 분비한 것을 봤어요. 이건 파블로프가 의도한 실험을 정확하게 수행하는 데 큰 장애물 같은 거였는데, 그는 이런 장애물에서도 새로운 발견을 한 거죠. 바로 무조건 반응을 유발시킬 수 없는 자극들도 무조건 자극과 연관되어진다면 무조건 반응과 매우 비슷한 행동을 끌어낼 수 있다라는 그 고전적 조건화 현상을 발견한 겁니다. 고기는 본능적으로 개의 타액 분비를 촉발하는데, 그래서 이제 고기는 무조건 자극이 되는 거고 타액 분비는 무조건 반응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전적 조건화가 이루어지려면 타액 분비와 벨소리가 반복해서 짝지어지는 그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벨소리는 원래는 이제 타액 분비를 유발할 수 없는 조건이었는데, 이제 고기와 반복적으로 자꾸 제시되는 경우에는 이게 서로 연합이 되어서 나중에 벨소리만으로도 개가 타액 분비를 이제 하게 된다는 걸 알 수 있게 된 거죠. 하지만 단순히 조건 자극과 무조건 자극이 함께 나타난다고 해서 고전적 조건 형성이 만들어지는 건 아닙니다. 조건 반응이 이제 습득되기 위해서 조건 자극, 무조건 자극, 이 두 자극 사이의 간격이 어떤 관계를 갖고 제시될 수 있는지가 중요해요. 대체로 학습이 가장 잘 일어나는 방식은 무조건 자극이 조건 자극의 그 끝부분에서 제시되는 그 자연 조건화가 됩니다. 그리고 무조건 자극이 제시된 다음에 조건 자극이 주어지는 역행 조건화의 경우가 이제 학습이 가장 잘 이루어지는 것으로 이렇게 보고되어 있어요. 고전적 조건화 과정을 통해서 조건 자극은 그 조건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는데, 이런 현상이 계속해서 쭉 지속되는 것은 아닙니다. 무조건 자극이 동반되지 않을 경우에는 조건 자극이 이끌어내는 그 조건 반응의 강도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점점 약해지게 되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아예 조건 반응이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조건 반응이 나타나지 않는 현상을 소거라고 해요. 소거는 학습된 내용이 사라져버리는 망각이라는 거하고는 또 다릅니다. 망각이 학습 후의 그 시간의 경과에 따라 학습 내용을 기억하지 못하게 되는 거라면, 소거는 조건 자극이 더 이상 이제 무조건 자극과 동반하지 않는다는 새로운 규칙을 학습하게 된 거예요. 소거와 망각의 차이를 이렇게 구분할 수 있게 하는 현상이 바로 자발적 회복입니다. 이 자발적 회복은 소거를 통해 이제 조건 자극에 반응하지 않게 된 실험 대상한테 일정 시간이 지나서 다시 조건 자극을 제시하면 사라졌던 그 조건 반응을 다시 보이는 현상이죠. 그러니까 소거 기간 동안 망각이 일어난 거라면 시간이 지날수록 조건 반응의 강도는 더 약해져야 됩니다. 하지만 소거는 단순히 기존에 학습한 내용을 잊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기존의 학습 내용을 저장하고 새로운 내용을 학습하는 보다 더 복잡한 학습 과정인 거죠. 파블로프의 개는 실험 당시에 들려준 벨소리와 음정과 음량이 다른 소리에도 조건 반응을 보였어요. 이는 조건 자극과 속성이 유사한 자극에도 조건 반응이 나타나는 자극 일반화 현상입니다. 일반화는 학습했던 그 시점의 자극과 속성이 유사할수록 더 쉽게 나타납니다. 그렇지만 파블로프의 개는 실험실 문의 벨소리가 아닌 다른 소리들, 뭐 비행기 소리, 밖에서 들리는 동물 소리 같은 이런 소리들은 고깃가루를 의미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학습할 수 있었고, 모든 자극에서 무조건 자극이 동반되진 않는다는 것을 학습한 겁니다. 우리 생명체한테는 일반화와 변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매우 필수적입니다. 독이 든 식물을 먹고 그 고통을 당한 그 다음에는 다시는 이 식물을 먹지 말아야 된다는 것을 이제 배운 거죠. 그렇다고 모든 음식을 먹지 않을 수는 없으니까 독이 없는 음식을 구별할 수 있는, 변별할 수 있는 그 능력도 필요합니다. 파블로프의 고전적 조건 형성은 심리치료에서 불안과 공포 반응을 치료하기 위한 기법으로도 아주 예전부터 활용되어 온 거예요. 가령 고소공포증이 있는 그런 사람한테 충분히 이완을 시켜놓고 편안한 그런 그 높이 올라갔을 때 그게 편안함이라는 어떤 새로운 조건, 그런 반응을 연합시켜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 공포 반응을 좀 경감시킬 수 있습니다. 이런 고전적 조건화를 이용해서 불안 장애뿐 아니라 중독 문제를 해결하는 데도 이제 활용되기도 합니다. 고전적 조건화가 적용된 예는 일상생활에서 아주 쉽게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맥도날드에 갔는데 여러 만화 영화 캐릭터 장난감들을 팔고 있죠. 이런 부분이 어린이용 햄버거의 판매를 계속 늘리려고 어린이들한테 인기 있는 만화 영화 캐릭터를 햄버거하고 연계시켜버리는 그런 마케팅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혹은 뭐 자신이 좋아하는 여성한테 명품백을 사주면서 환심을 얻고자 하는 남자도 있겠죠. 그리고 TV 광고에 인기 있는 그 유명 연예인을 고용하는 것도 마찬가지 그 효과를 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고전적 조건화를 좀 생활 속에서 우리는 보게 되고 또 여러분이 그걸 활용하셔서 또 사람들한테 적용해 보십시오.
자, 여러분 항상 힘내십시오. 고맙습니다.